한 주간의 부동산 시황을 알아보는 부동산 뉴스 브리핑 시간. 자, 오늘 이 시간은요, 어, 십일월 이십이일자 지방장 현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방광역시 그리고 다음에는 도권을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어제 보여드렸던 저, 어, 서울 수도권의 동영상에서 보시게 되-, 되면 기본적으로 서울과 수도권의 분위기는 조금 상승세가 위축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그리고 반대로 전세가격은 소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러한 힘겨루기 상황이 이어지고 있었는데요. 지방 같은 경우는 어떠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부산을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의 이번 주 매매가 상승률 영 점 일팔, 지난주 영 점 일육에 비해서는 소폭 상승한 모습을 보였지만 그동안에 강했던 모습과 비교하게 되면 조금 힘이 빠진 듯한 느낌을 보여주는 한 주입니다. 자, 그리고 전세가격 역시 영 점 이일에서 영 점 일육으로 소폭 하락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죠. 지난 삼 개월간의 흐름을 보게 되면, 어, 하방이 안정적으로 흘러가는 모습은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힘이 빠지는 듯한 모습은 감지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서울 수도권의 느낌과 상당히 좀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요. 최근 사 주간의 움직임을 보더라도, 어, 사 주간의 움직임을 봤을 때는 일 포인트에서 조금 넘게, 그 다음에 또는 그보다 살짝 야-, 낮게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죠. 서울과 수도권과 비교해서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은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매매가격 상승률 역시 뭐 어떤 특정 지역이 치고 나가는 모습은 안 보이고요. 어, 그나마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이는 기장군 역시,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영 점 육이 이 지역만 조금 움직임이 강한 것처럼 보여지고요. 나머지 지역들은 매매가격 움직임이 크게 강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지는 않죠. 다만 전반적으로 상승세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다. 이런 모습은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것을 제외하고는 지금 현재 사람들이 움직임이 광역시권보다는 조금 다른 쪽을 쳐다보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 한 주인 것 같습니다. 자, 대구 지역 같은 경우는요, 이번 주 매매가 상승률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전세가 상승률도 영 점 영삼이니까 거의 움직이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최근 한 달간의 상승률을 보더라도 가장 높은 상승세를 보였던 북구가 영 점 사이니까 사실상 대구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심리 위축 상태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매매가뿐만 아니라 전세가 역시도 사실상 거의 움직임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죠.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뭐 입주 물량이라든지 이런 어떤 부분에 대한 것까지 같이 맞물리면서 대구 지역에 대한 관심도가 크게 떨어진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자, 하지만 그동안 광역시 중에서는 광주가 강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주 보니까 매매가 상승률 영 점 삼오, 지난주보다는 영 점 영오 정도 떨어진 수준이죠. 하지만 지난 삼 개월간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요, 어, 떨어진 모습이 보여지긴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전반적으로, 어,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그래도 사람들의 관심도가 매우 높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평균적으로 영 점 사 이상의 상승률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조금 주춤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지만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관심도가 매우 높은 지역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최근 한 달간 모습은 광산구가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이번 주 역시 광산구 영 점 삼이로 꽤 괜찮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광산구뿐만 아니라요. 북구 같은 경우 영 점 오육의 상승률, 남구 영 점 삼사의 상승률. 지금 현재의 움직임은 남구, 북구, 광산구의 움직임이 어, 그중 가장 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광역시권에서 보더라도 광주의 움직임, 그 다음에 광주의 분위기가 가장 낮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대전하고 세종입니다. 오늘은 먼저 세종부터 보게 되면은요. 세종 역시 움직임이 이번 주 없습니다. 자, 가장 높은 상승세를 보였던 세종, 그리고 제가 본 기억으로도 가장 이렇게까지 상승률이 높았던 지역이 거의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높았던 세종. 이 세종 지역이 그만큼 상승률이 높았기 때문에 그만큼 어떻게 보면 휴지기, 조정기가 조금 더 이어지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런 상황은 뭐 당분간 계속 이어질 거로 보여집니다. 반면 대전의 모습은요. 어, 어쨌든 그래프상으로 보게 되면 굉장히 높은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 영 점 이삼으로 조금 떨어진 것으로 나타나고 있지요. 자, 그 대신 전세 가격은 조금 올라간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 삼 개월간의 모습, 팔월 삼십일부터 쭉 훑어보게 되면은요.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대의 상승률이 지금은 영 점 삼에서 이번 주 같은 경우 영 점 이대의 상승률로 조금 힘이 빠진 듯한 것들이 느껴지고 계시죠. 자, 이런 부분들을 볼 때 어, 대전 역시 광역시급 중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들어갔던 지역이긴 하지만, 어, 시장 분위기에 같이 영향을 받으면서 조금 심리적인 위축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려야겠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대덕구의 움직임은 여전히 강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 다른 곳과 비교해서 상당히 높은 상승률을 보일 뿐만 아니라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덕구의 이번 주 상승률, 이번 주 상승률 영 점 칠공이면 상당히 높은 상승률이죠. 그리고 지난 삼 개월간의 모습을 보게 되면 상승세가 어, 한 주 좀 정도 주춤한 것을 제외하고 나면 굉장히 높은 상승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대전의 그 중심 지역이었던 서구와 유성구의 갭벌리기 이후, 이후에 지금 갭 메우기장이 이어지는 대덕구의 움직임이 나타나는 그 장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봐야 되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전반적으로는 조금 분위기가, 어, 위축되는 듯한 느낌을, 어, 감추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울산의 모습인데요. 울산 같은 경우는 이번 주 영 점 일칠의 상승세, 지난주 영 점 일팔. 뭐 크게 달라진 듯한 모습은 없죠. 전세가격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소폭 상승세이긴 하지만 별로 크게 달라진 모습은 아닌 것 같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상승세는 유지가 되고 있으나 다른 지역에 비해서, 어, 상승세가 이, 좀 있는 광주나 대전에 비해서는 그렇게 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한 달간의 상승세를 봤을 때 일 포인트를 넘어가는 곳이 없죠. 거의 이제 육박하는 곳이 중구인 것 같은데요. 나머지 지역은 큰 움직임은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이제 전세 가격의 움직임을 봤었을 때 남구 지역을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지역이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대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전세 가격 하방이 굉장히 다져지고 있고 움직임이 나타나는 걸 봤, 봤었을 때는 울산 같은 경우는 오히려, 어, 뭐라고 그럴까요? 상승세가 지난 삼 개월 동안의 모습을 봤을 때는 다른 데는 조금 힘이 떨어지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 지역은 뭐 떨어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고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지고 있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오히려 이번 주에는 울산이 조금 더 나아 보이기도 한다, 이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도권으로 한번 넘어가 봐야겠죠. 지난주에 가장 강했던 지역 중에 하나였던 강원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원도 이번 주 상승률 영 점 사삼, 지난주 영 점 오일보단 떨어졌죠. 하지만 영 점 사삼의 상승률, 매우 높은 상승률이다. 그리고 전세가격 역시 지난주 영 점 삼육, 이번 주 영 점 삼팔, 전세가격 움직임도 상당히, 어, 분위기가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시월달 초반부에 조금 주춤했던 것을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있고요. 심리적인 위축이 약간의 영향을 받은 것은 같으나 그렇다 하더라도 다른 어떤 지역보다는 사람들의 움직임이 가장 활발한 지역 중에 하나가 강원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난주 원주가 굉장히 강한 모습을 좀 보였었는데요. 이번 주 소폭이나마 강릉이 다시 탈환을 했습니다. 강릉과 원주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요, 강릉이 계속 강하다가 조금 주춤하는 듯할 때 원주의 움직임이 상당히 강했고요. 이번 주에는 영 점 팔구라고 하는 높은 상승률, 강릉이 보이면서 오히려 춘천이 조금 주춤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자, 그런데 그동안의 모습을 한번 도-, 되돌아보게 되면은요, 항상 움직임이 원주, 강릉, 춘천 또는 춘천, 강릉, 원주가 서로 번갈아 가면서 움직이는 듯한, 그래서 최근 한 달간의 상승세가 뭐 강릉이 높았, 높았던 때도 있었고 원주가 높았던 때도 있었고 그다음에 춘천이 높았던 때가 서로 번갈아 가면서 나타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 여전히 상승세가 영 점 사대의 높은 상승률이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투자자들의 움직임, 투자자들의 움직임 역시 이 지역으로 집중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원도, 강원도가 당분간 더 이 방향대로 그대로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현재 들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움직임이 좋다라고 말씀드렸던 충북 지역 역시 이번 주에는 소폭 상승한 모습을 좀 보입니다. 영 점 삼공의 지난주 상승률 이번 주 영 점 삼칠, 그리고 전세가격도 이번 주 영 점 사팔로 높게 나타나고 있죠. 자, 충북의 모습은 굉장히 강했던 그 팔월달, 구월달의 모습보다는 조금 주춤한 모습을 보이지만 아무리 주춤한다 하더라도 영 점 삼에서 사대의 상승률, 주간 상승률이 이 정도 나온다는 거는 굉장히 높은 상승률이죠. 그리고 이 움직임은 주로 청주 쪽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상당구가 가장 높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번 주 상당구가 영 점 사칠 되게 높은 상승률인데요. 아, 그 바로 옆에 있는 서원구 같은 경우가 어, 상승세가 이 최근 한 달간으로 보면은 뭐 그다지 높지 않아 보이지만 서원구가 이번 주 영 점 칠팔, 전세 가격은 영 점 팔일로 상당히 높은 모습이죠. 결국 청주 지역의 움직임이 상당히 괜찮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사람들이 가장 좋아했던 흥덕구 지역들이 한동안 강세를 보이다가 최근에는 사람들이 이 상당구와 서원구 지역에 많이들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너무 청주라고 말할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충주라든지 제천이라든지 이 움직임이 그동안 서울 수도권의 움직임과 그 다음에 지방광역시의 움직임의 상승세랑 비교해 보게 되면 상당히 높은 상승세로 나오고 있죠. 이번 주 제천의 상승세 영 점 칠사, 그 다음에 전세가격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충주는 상대적으로 매매가는 주춤한 것 같지만 전세가 역시 영 점 칠육, 충북 지역 역시 전체적으로 사람들의 분위기는 상당히 좋다. 시장의 분위기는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의 분위기는 지방장에, 어, 집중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인다, 보여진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충남 지역이죠. 자, 충남 지역은 굉장히 강했던 모습이 조금 힘이 빠진 듯한 모습이, 어, 금방 보, 보셨던 강원과 충북에 비해서는 좀 떨어진 듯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번 주 매매가 상승률 영 점 이이, 지난주 영 점 이팔이었는데 조금 더 하락을 했죠. 전세가격 상승세 역시 마찬가지로 조금 더 하락을 했습니다. 지난 이 개월 동안의 모습은 영 점 사대의 상승률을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최근 이 주간 영 점 이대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다. 상승세, 상승세는 유지가 되고 있지만 조금 위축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coughs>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최근 사 주간의 상승세를 보게 되면 서산의 모습이 가장 강한 것처럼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 점 구구. 그 다음에 이제 아산의 모습인데요. 지난주까지 가-, 가장 강했던 계룡은 이번 주 좀 주춤하는 듯하지만, 어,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뭐 전세 가격 움직임을 봤을 때는 이게 뭐 주춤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잠시 쉬어가는 것처럼 보여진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지금 보여드렸던 이 서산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영 점 오칠의 상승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근 사 주간의 모습이 이제 바로 이 모습인데 영 점 육삼 잠시 쉬는 주, 그 다음에 영 점 육사, 영 점 오칠.
잠시 쉬는지를 제외하고는 영 점 육 대 평균 상승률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이제 아산 같은 경우는 이번 주는 좀, 이번 주 지난주는 주춤하지만 최근 그 한 달 전의 모습이 영 점 거의 한 오육 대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거 보면 여전히 강한 모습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강원도와, 어, 충북에 비해서 좀 그런 것일 뿐 여전히 역시 충남에 대한 관심도 높은 거는 사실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원도보다나 충북보다는 조금 주춤한 듯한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전북입니다. 전북은 이번 주 좀 상승을 했네요. 영 점 삼이, 전세가도 영 점 삼이, 지난주보다 조금 소폭 상승을 했는데요. 지난주 좀 주춤, 한 주간 좀 주춤했던 것들을 다시 회복했던 것으로 보여지고요. 지난주 주춤한 부분을 빼고 이 상황을 보게 되면 영 점 삼 정도의 꾸준한 상승세를 좀 보이고 있는 게 전북 지역이다. 자, 그 중에서도 군산의 모습이 가장 강하게 나타나고 있죠. 군산은 뭐 거의 좀 전반적인 상승세는 좀, 좀 떨어졌습니다. 떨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는 계속 일 위를 달리고 있고요. 이번 주 역시 영 점 삼육으로 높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자, 그리고 지난주까지 일 등이었던 전주의 덕진구, 잠시 주춤하는 듯하니까 바로 옆에 있는 완산구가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매매가 상승률 영 점 오칠, 전세가 상승률 영 점 사구. 역시 벌리기와 메우기라고 하는 순환매 장세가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전라북도에서는, 어, 여전히 눈에 띄게 나타나고 있네요. 자, 전남 지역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상승세가 그렇게 강한 상승세는 아닙니다. 영 점 영육, 영 점 영칠, 뭐 거의 움직이지 않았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동안 몇 주 동안 눈에 띄었던 목포, 목포 같은 경우도 이번 주 영 점 일이로 주춤하는 것 같은데 전라남도 전체 다른 지역과 비교하게 되면 그래도 높은 상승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전남에서는 목포의 움직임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경상도로 넘어가야 되겠죠. 자, 경북 지역. 경북 지역은 일단 되게 안정적인 모습이죠. 이번 주 영 점 이삼으로 좀 주춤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지만 뭐 전세 가격이 다시 받쳐주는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영 점 삼대의 움직임, 음, 영 점 이에 지금 도달한 부분도 있지만 거의 후반대의 움직임, 그러니까 거의 영 점 삼대의 움직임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중에서 이번 주 안동이 치고 올라왔네요. 영 점 구이대 상승률. 지금 보게 되면 구미 일 점 오사, 그 다음에 어, 안동이 일 점 육육, 김천이 일 점 삼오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난번 그 영상에서 제가 김천의 움직임도 한번 잠깐 한 주 강했던 모습이 있었는데요. 어떻게 보면 경북 지역에서는 한동안 강했던 포항이 좀 주춤한 반면 구미, 안동, 김천 이 세 개 지역이 움직임이 조금 더 활발한 것처럼 나타나고 있다. 자, 그런데 이제 포항 같은 경우는 움직임은 좀 덜한데 전세 가격이 조금 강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죠. 자, 이래서 또 포항, 포항 쪽도 한번 같이 함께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포항이 치고 올라갔고요. 최근에 구미, 안동, 김천이 치고 올라간다면 이 지역과 포항 지역의 어, 가격의 움직임, 또 가격의 그 금액대 이런 거를 보면서 사람들이 상대적인 저평가를 찾아서 또 다른 지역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을 거라고 예상되기 때문이겠죠. 자, 그래서 경북 지역은 어, 현재의 움직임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경남 지역은요, 지난주에 이어서 그냥 딱 보니까 빨간색이 보이는 마산 합포구, 다른 지역에 비해서 상승세가 가장 높은 지역이라고 봐야 되겠는데요. 자, 경남 지역 전반적으로 이번 주엔 떨어졌습니다. 영 점 일삼, 전세가 상승 영 점 일사, 뭐 한 주간 쉬어가는 건지 뭐 다음 주에 어떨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계속해서 강했던 모습이 이번 주엔 좀 주춤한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면은 여전히 어, 최근 한 달간의 모습을 봤을 때는 마산 합포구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 주에는 좀 주춤하네요. 그렇지만 역시 또 전세가가 가만히 있지 않죠. 전세까지 받쳐주면서 그 하방으로 떨어질 수 있는 그 여력을 전세가가 막고 있는 듯한 모습을 좀 보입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이 저, 경상남도 지역에서는 지금 움직임이 창원 지역, 그 중에서도 마산 합포구와 성산구 지역으로 움직임이 어, 넘어간 것으로 보여지고요. 나머지 지역은 그동안 강했다고 얘기를 여러 번 말씀을 드려왔던 김해나 양산 지역 보시는 것처럼 이번 주 양산 영 점 영일, 김해 영 점 일오, 전세가격 상승률도 영 점 일이, 영 점 일이. 어, 이번 주에는 좀 힘을 받지 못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좀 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주인데요. 제주 지역은 이번 주에도 영 점 오이 매매가 상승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결국 제주 지역의 움직임은 뭐 보시는 것처럼 십일월 첫 번째 주 굉장히 강했던 흐름이지만 이 흐름을 제외하고 보면은 거의 영 점 팔 정도 수준에서 영 점 칠팔 정도에서 움직이다가 이번 주 조금 주춤한 게 영 점 오 정도다. 그렇다 하더라도 다른 지역과 비교하게 되면 굉장히 높은 상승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전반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광역시 부분을 보게 되면은요, 부산은 현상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소폭, 소폭 힘이 빠진 듯한 느낌. 대구는 많이 힘이 빠진 듯하고요.
광주는 힘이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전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로 부산보다는 높은 상승세, 그리고 약간 대전도 좀 힘이 빠지는 듯한 모습. 세종은 좀, 세종 역시 지금 좀 힘이 빠져서 조정을 받고 있는 듯한 모습. 울산은 큰 움직임의 변화 없이 안정적으로 소폭이나마 상승세가 유지되는 모습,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광역시 쪽에는 어, 그동안 가격대가 올라서일까요? 조금 주춤하는 모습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는 광주가 가장 좋은 모습. 자, 나머지 도권을 보게 되면은요. 강원도 이번 주 좀 주춤한 것처럼 보이지만 전반적인 어떤 그 상승률을 봤을 때는 강세. 충북 역시 강세 유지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충남 역시 소폭 떨어졌지만 여전히 강세 유지라고는 보여집니다. 전북 지역 역시 어, 강세가 유지라고 봐야 되겠죠. 조금 힘이 떨어진 것 같아 보이기는 하지만 이번 주 다시 상승세로 전환되면서 강세 유지. 전남 같은 경우는 뭐 그 현재 사람들의 움직임이 조금 없는 편, 그 중에서는 목포가 사람들의 관심이 높다. 경북 같은 경우도 되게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그동안 강했던 포항이 아니라 이제는 위치가 바뀌어서 구미, 안동, 김천 쪽의 움직임이 강한 모습이다. 그리고 경남은 조금 이번 주 좀 힘이 빠진 듯한 모습이지만 마산 합포구와 성산구, 즉 창원의 강세가 유지되고 있다. 그리고 제주는 여전히 강세가 유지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자, 살펴보면은요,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사람들은 지금 현재 지방장에서 강원권, 충북권, 그 다음에 충남권, 그리고 경남권, 제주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중이고요. 전남권하고 경북권의 움직임과 전북권의 움직임으로 합쳐서 보게 되면은 이 세 권, 세 군데 지역 같은 경우는 그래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상승세가 어, 그렇게 높지 않은 편. 결국 지금 현재 빨간색으로 표시된 지역 중에 어, 상승세가 조금씩 조금씩 다른 지역으로 변동하는 어, 그런 어떤 이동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정리를 하는 게 이번 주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결국 심리 위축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지금 현재 지방권에서 좀 더 활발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 서울과 수도권에 비해서는요. 이런 모습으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이런 상황은 앞으로 서울과 수도권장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 비수기가 진행하고 내년도 어, 다시 성수기가 들어오는 이월 달 그리고 삼월 달에 대선 전후로 해서 또다시 그 움직임의 변화폭이 나타나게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부터 사, 상황부터 사람들이 이렇게 지역별로 어느 쪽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움직이고 있는 곳에 어떤 이유 때문에 사람들이 들어가고 있는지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공부하시고 복귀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그래야 다음번 돌아오는 흐름에 여러분들도 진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십일월 이십일자 부동산 현황, 지방장 현황 이렇게 살펴봤고요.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